네, 방림동 골드클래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어, 장소에 와봤는데요. 아마도 방림동 골드클래스가 들어서게 된다면 이 정도의 view가 확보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떠세요? view의 모습 어, 괜찮죠? 네. 타워 크레인이 있는 곳이 지금 광주 골드클래스의 공사 현장이 되겠고, 맞은편에 무등산 보이시죠? 네, 무등산 view가 확보되는 멋진 입지가 바로 광주 방림동 골드클래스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티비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어, 오늘은 광주광역시 방림동 골드클래스 임장을 나왔습니다. 어, 퇴근길에 잠시 짬을 내서 임장을 나와봤는데요. 어, 어둑어둑해지는 그런 시간이네요. 어, 정말 최근에 광주에서 일어나서는 안 될, 어, 일이 벌어졌죠. 정말 너무나도, 어, 가슴 아프고, 또 지금 이 시간에도 사고 현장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소방대원님들 노고에 정말 가슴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아무쪼록 추가적인 사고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번 사고를 계기로 해서, 어, 건설 현장의 안전 문제와 그리고 뭐 관련된 모든 절차들, 그리고 안전사고 예방에 대한, 어, 현실적인 조치들이 한층 개선이 되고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지금 맞은편에 보이는 무등산 보이십니까? 네, 저게 무등산이에요. 지금 안테나 기지라고 하나요? 뭐 거기도 보이고, 네. 그리고 이렇게 보면 학동 아이파크 보이시죠? 네, 방림동 골드클래스가 요런 지역입니다. 광주천 하나를 끼고, 어, 학동 아이파크와 마주보고 있는 그런 단지다. 입지 나쁘지 않죠. 괜찮죠? 네. 어, 최근에 분양이 마무리가 되었죠. 음, 남구 방림동 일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규모를 보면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오 층 여섯 개 동, 여섯 개 동입니다. 총 사백십팔 세대에 달하는 규모로 건설될 예정이죠. 음, 주차 공간은 오백팔십구 대 주차할 수 있다고 하고요. 아쉬운 것은 뭐 지상에 오십이 대도, 어, 주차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지하에 오백삼십칠 대를 주차할 수 있다. 어, 라고 하고요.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어, 입주가 될 예정입니다. 입주일이 생각보다 가깝죠. 아무래도 오백 세대가 안 되는 그런 규모이다 보니까 공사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은 게 당연하겠죠. 네, 공사 현장의 모습도 잠깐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네.
어, 공급세대와 분양가를 좀 살펴보면은요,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의 경우에 이백삼십 세대 오억 팔천팔백구십만 원에 분양을 했고, 어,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의 경우에는 구십육 세대 오억 팔천이백구십만 원에 분양이 됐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삼 제곱미터의 경우에는 구십 세대가 분양이 됐고요. 팔억 오천팔백구십만 원. 그 다음에 이백십구 제곱미터는 두 개 세대, 펜트 세대죠. 네, 십팔억 백만 원에 분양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이십삼 제곱미터 있죠? 백이십삼 제곱미터 이상의 세대가 구십이 세대가 되는 거고요. 중대형 평형수로 구성이 되는 단지죠. 그리고 전 세대가 포베이 판상형이 적용이 된다는 거. 이것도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살아보면은 뭐 타워형도 개인에 따라서 좋다고 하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음, 포베이만 한 게 없어요. 왜냐하면 채광이면 채광, 뭐 통풍이면 통풍, 환기면 환기, 정말 원활하죠. 어, 모든 공간들이 창이, 어, 뚫려 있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리고, 어, 혹시 분양가가 적응이 되지는, 적응이 안 되지는 않는지 모르겠네요. 어, 이제 적응을 좀 해야 됩니다. 최근 지어진 신축들의 어떤 갭을 생각한다면 결코 비싸지도 뭐 싸지도 않은 분양가다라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생각을 해보세요. 뭐 무등산 자이라든지 아이파크라든지 뭐 이런 단지들이 팔억이 넘었다고 하니까, 어, 정말 뭐 이제 육억대에 달하는, 어, 분양가가 비싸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것이 사실인 것 같아요.
약 이백 미터 앞 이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뭐 저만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사-, 그렇게 생각지 않으시죠? 네. 지난 일월 십팔일에 일 순위 청약이 있었고요. 일월 이십육일에 당첨자 발표가 있었죠. 특별 공급이 백팔십이 세, 백팔십칠 세대, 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이 이백삼십일 세대에 달했습니다.
주의하세요.
어, 이 단지의 장점을 좀 꼽아보자면요. 광주광역시 남구에 해당하는 단지다라는 장점이 되겠죠.
향후 오 사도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그 말인즉 광주광역시 남구의 학군에 해당된다라는 말과 같겠고요. 지금 바로 좌측 맞은편에 방림초등학교 보이시나요? 이렇게 가깝습니다. 어, 초품아라는 이야기예요. 초품아 단지가 되겠고, 초품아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수요 자체를 굉장히 늘려버립니다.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초등학교 자녀를 두고 계시는 학부모님들의 경우에 고려할 만한 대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수요층 자체를, 수요 자체를 늘려버릴 수 있는 좋은 여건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맞은편에 보이는 것이 방림동 휴먼시아 단지가 되겠죠. 어, 이따 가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봉선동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곳이 바로 이 방림동 골드클래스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방림동이 봉선동 옆에 인접해 있는 단지인 거는 모두 다 아시죠? 어, 방림터널 하나만 지나게 되면 바로 봉선동이잖아요. 봉선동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는 쌍용사거리 아시죠? 봉선동 쌍용사거리와의 거리가 직선거리로 일 점 사 킬로미터밖에 되지가 않고, 그 다음에 봉선동 이마트와의 거리도 일 점 이 킬로미터 어, 정도 됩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가까운 거리라고 말씀을 드려도 되겠죠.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학동 아이파크가 이렇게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거고요. 어, 보셨다시피 초등학교는 걸어서 오 분 거리입니다. 음, 정말 가까운 거리죠. 초품아라는 거 큰 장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한 가지 장점이라면 뭐 이곳은 학동과도 광주천 하나를 마주하고 위치하고 있는 그런 단지예요. 역세권에 해당하는, 어, 입지라는 이야기죠. 광주 지하철 일 호선 학동 증심사 입구역과 걸어서 팔 분 거리에 해당하는 입지입니다. 지금 직진해서 한번 그 역을 가보도록 할 건데요. 광주 지하철 이 호선이 개통되는 이십사, 이십오 년이 되면 정말 역세권이라는 말이 이제는 더 이상 부끄럽지 않겠죠. 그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나 어, 이 무등산 아이파크, 바로 앞에 있는 아이, 아이파크 있죠? 그 아이파크가 일, 이 호선이 환승되는, 어, 더블 역세권 아닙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지하철을 이용하기에 좀 더 용이해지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학동 증심사 입구역으로부터 어, 방림동 골드클래스가 얼마나 가까운 위치에 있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잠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앞쪽에 보시는 대로 보이시죠? 이 대로, 이 대로 쪽이 지하철 일 호선이 지나가는 그 대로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길은 아니고요. 지금 맞은편에 보이는 네, 저 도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쪽이 지하철이 지나가는 곳 아니겠어요? 가보겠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났던 곳을 또 지나가게 되네요. 피치 못하게. 정말 다시는 좀 광주에서 이런 안타까운 사고들이, 어, 사건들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네. 사실 이곳을 좀 다시 오고 싶지는 않았어요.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안 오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지나가게 되네요. 아, 자, 잠시 후면 학동 증심사 입구역이 보이죠? 네. 네, 이곳입니다. 바로 이쪽이 학동 증심사 입구역이 되겠어요. 네, 증심사 입구역. 네, 이 증심사 입구역에서 다리 하나를 건너게 되면 어, 오늘 우리가 임장하고 있는 방림동 골드클래스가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가 지금 입구입니다. 여기가 역이고요. 지하철역이고, 여기서부터 쭉 직진을 하시게 되면 바로 방림동 골드클래스가 나오는데, 자, 방금 그 커브 튼 곳에서부터 거리를 재면 되겠죠. 네.
이렇게 쭉 직진을 해 나가면 바로 광주천이 앞에 보이고요. 광주천을 지나면, 요 다리 하나만 지나면 바로 방림동 골드클래스 공사 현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말 걸어서 제가 재보니까요, 제 걸음으로는 오 분, 뭐 일반적인 뭐 성인 걸음으로, 학생들 걸음으로도 팔 분? 십 분 이내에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다. 네, 저기 앞에 타워 크레인 보이시죠? 저기가 바로 골드클래스 현장이니까 굉장히 가까운 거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네. 또 하나, 어, 광주 무등산을 바로 앞에서 조망할 수 있는 view가 어, 가능한 곳이 바로 광주 방림동 골드클래스다. 이 조망을 말씀드릴 때마다 은근히 비웃는 사람들이 계시는데요. 조망이 나오는 세대와 나오지 않는 세대는 살아보신 분만이 그 가치를 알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실제로 뭐 가격 차이도 같은 동 안에서도 이 조망 때문에 많이 벌어지기도 하죠. 그렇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오늘 광주 방림동 골드클래스 저와 함께 살펴봤는데요. 뭐 긴 영상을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어제 또 즐겁게 또 우리 행스터님하고 같이 음, 실시간 라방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제 스스로도 어, 또 힐링 타임이 됐던 것 같고, 또 처음부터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함께 해주셨던 많은 구독자분들과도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됐어가지고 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뭐 제가 뭐 상담이라고 하면 상담이 될 수도 있겠지만 뭐 상담 같지 않은 상담도 좀 해드렸는데 또 괜찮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어, 아무튼 간에 뭐 종종 기회가 될 때마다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요렇게 또 방림동 골드클래스 다시 돌아왔네요. 네. 어, 아무튼 오늘 긴 영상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한 밤 되시고, 어, 오미크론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건강도 잘 챙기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